야, 아주 밤이 잘 삶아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. 야산으로 저희가 야생 산밤을 주스러 왔습니다. 요 산밤을 좀 주워서 맛있게 좀 삶아 먹어 보려고. 주변에 보니까 그 산밤나무들이 좀 많이 있어서 잠깐만 주워도 금방 많이 주술 것 같아요. 그럼 지금부터 야생 산밤을 주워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밤을 좀 주워 볼까요? 야, 멀리 갈 필요도 없이 그냥 가까운데 이렇게 밤들이 있어서 그냥 바로바로 주스면 될 것 같아요. 야, 여기 밤송이. 이렇게 산밤을 보면 크기는 크지 않아도 작아도 요게 또 달콤하고 맛있습니다. 네. 자, 담고.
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? 그렇죠.
네, 그냥 주스면 돼요. 주스면.
아,
야, 뭐. 야, 여기, 와.
오,
이렇게.
네.
네. 못 봤네.
와, 그쵸.
이거 너무 어둡다. 네, 이것도.
음. 오,
이게 잘 봐야 돼요. 또 이게 벌레 먹은 것들이 있어서 벌레 먹지 않은 것들로 잘 골라서 주워야 될 것 같아요.
아,
야, 여기 뭐 많네.
어우, 큰데요?
큰데 벌레가 먹었어.
아,
저기도 큰 것들도 있고.
아, 저 봤어요. 저기, 저기, 저기.
저거.
저거, 저거, 저거. 와, 크다, 크다. 크다, 크다, 크다.
오케이.
오, 크다.
여기 잠깐만, 이제 벌레 먹은 것 같아서 잘 봐야지.
아, 그래요?
아, 벌레 먹은 거는
어디?
잠깐만. 아, 이거 괜찮네.
괜찮죠?
네, 괜찮네.
<gasps> 어우, 알 크다. 네.
저 밑으로 또 내려가 볼까요?
오, <laughs> 여기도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?
자, 아, 우리 철이님 조심해서 내려오시고.
네, 네.
그냥 이게 너무 왔다 갔다 거리지 말고. 야, 밑에 점점 커지는데 밤이?
오, 그래요. 알 크네요.
알이 점점 커지는데?
네. 야,
와, 엄청 커.
오, 크네요.
네. 구석구석 떨어져서 숨어있네, 밤들이.
네.
숨어있는 밤들.
어,
조금 이제 조금씩 차기 시작하는데 아직 좀 더 주워야 할 것 같아요.
음. 여기 막,
요렇게 고리 파인 데는 이렇게 밤들이 떨어져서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는 것 같아요.
아, 굴러서.
네, 굴러서 가운데로 모이는 것 같아요.
그러네.
이렇게 아까 먼저 주웠는데 뒤돌아서면 또 떨어져서 막 또 있어. 계속 이렇게 떨어지니까 소리가 막 나. 오, 여기도 지나간 곳인데 또 밤이 또 나타났네. 자, 우리가 잠깐 주웠는데 한번 보시면, 야, 이렇게 아, 많이 주웠어요.
어우, 푸짐한데요?
아, 그러니까.
<gasps> 오, 많이 주셨다.
네.
우와. 어우.
쭉 요 밑에 밤나무들 좀 있으니까 조금 이동해서 조금 더 주워 보도록 하죠. 네. 이 밤가시가 굉장히 따가워서 찔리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. 따끔따끔 굉장히 그 아픈 게 오래 가서 여긴 신경 안 쓰면 그냥 막 지나쳐 가니까 꼼꼼히 살펴봐야 될 것 같아. 이쪽에 밤들은 막 밤이 엄청 깨끗하고 탱글탱글 잘 익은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이쪽 동네 다람쥐들은 축복받았네. 식량이 너무 풍부해. 너무 허리를 숙이고 주웠더니 허리가 아프네. <laughs>
많이 주셨는데요?
그러게요. 이렇게
네.
그냥 적당히 먹을 만큼만 줍자고요. 네. 오늘 주워온 싱싱한 밤을 오늘 맛있게 바로 삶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늘 날도 더운데 밤 주우시느라고 고생 너무 많았어요.
고생은 좀 했지만 맛있는 밤을 먹으면 그 고생한 것들이 다 잊혀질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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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 알이 좋더라고요.
또 바로 주워서 먹는 밤은 또 싱싱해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, 불을 켜야죠, 이제.
자, 켜볼까요?
네.
적당합니다. 이게
아, 그래요? 끓으면서 쫄아? 아, 네.
끓으면서 졸으면 또 안 되기 때문에 또 따라.
다. 네. <laughs>
<laughs> 이제 밤이 다 삶아진 것 같습니다.
어우, 기대됩니다.
기대돼요?
네.
한번 뚜껑 열어볼게요.
네.
야, 아주 밤이 잘 삶아지고 있습니다. 아유, 아주 그냥 잘 삶아진 것 같아요. 좀 살짝 뜨거우니까 좀 식혀놓긴 했는데 그래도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.
네. 네. 어우, 밤도 그냥 굉장히 큰데요?
네.
큰 거 먹을까?
아, 드셔보세요. 뭐 큰 거 드세요. 아, 막,
아유. 어우. 달아요, 역시 가을밤이라.
맛있어요. 이 산밤이라 아주 크기는 크지 않아도 탱탱해요.
네.
아주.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이야, 알이 꽉 찼어. 와,
먹음직스럽게 아주 잘 익었네요.
알이 꽉 찼습니다. 아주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잘 익었어. 잘 삶아졌어요.
네.
맛있어. 자꾸만 손이 가네.
그렇죠.
밤 삶아 먹다가 해가 넘어갔어.
아.
<laughs> 와.
그냥 잘 익었습니다, 아주.
네. 밤을 오늘 맛있게 삶아 먹어 봤고요. 아침 일찍 또 산에 가서 밤을 주워서 삶아 먹는 방송까지 저희가 진행을 했고요. 처음에 산에 올라가서 조금 힘들긴 했지만 이렇게 또 맛있게 밤을 삶아 먹으니까 그 힘든 것들이 전부 다 보상이 된 것 같아요. 오늘 방송은 저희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방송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